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돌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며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래면 측은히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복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새벽에 나와 또 하나님, 어, 이 더운 날씨에 또 하나님 또 피곤한 육신을 쳐서 복종시켜 나와 가장 귀한 가장 첫 시간 주님과 만나는 이 기도 시간, 말씀 시간 가운데 오늘 하루 주께 맡기고 나아갑니다. 주님이 돌봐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이끌어주시는 믿음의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시고 돌보시고 아시고 기억하고 계신 주님, 살아계시고 지금도 우리를 아시는 주님 앞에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여 또 기도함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믿음의 하루, 주님이 이루어놓으신 모든 것을 다 받고 나갈 수 있는 귀한 축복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더럽고 악하고 하나님 염려되고 근심되는 것은 예수의 이름으로 대적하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믿음으로만 나아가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시편 백삼십육 편 이십오 절까지, 이십 절까지죠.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입니다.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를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 가운데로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로와 그의 군대를 홍해에 엎드러뜨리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모리인의 왕 시혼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산왕 옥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곧 그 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마지막에 뭐냐, 하늘의 하나님으로 어, 말합니다. 결국 어, 맨 처음에 뭡니까? 여호와께 감사하라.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리고 그 사건 사건을 이루신 이스라엘을 이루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여러분의 감사할 것을 오늘 여기다 붙이세요. 어, 정도의 삶을, 정도의 기도를, 정도의 뭐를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래서 여러분, 이 감사하는 하루, 하나님께 감사하라. 어, 감사하다 보면, 어, 그 감사하다 보면 감사의 조건이 자꾸 생긴다는 그 기도 제목 얘기하는데, 어, 그게 맞는 말이에요. 아주 백 퍼센트의 고백인 것 같아요. 감사하다 보면 감사의 일들이 자꾸 생기고, 원망하다 보면 원망한 일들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부정적으로 말하면 부정적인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음. 이게 하나님이 이 땅을 운영하시는 영적인 법칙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이스라엘이 얼마나 그 애굽에서 나오는 것들이 대단한 것인지를 오늘 여기서 말하고 있습니다. 인생에 우리를 구원하신 것, 예수 믿게 하신 것, 어, 하나님이 나를 인생에 그 내 멋대로 살 수밖에 없는 나의 인생, 예수를 믿어도요, 어, 그 못, 모태 신앙을 그러면 모태에서 신앙이에요. <laughs> 우리 누가 다 어, 신앙을 하도 못해서 모태 신앙이에요. 그건 맞는 말거든요. 모태 신앙들이 이 문제가 많거든요. 교만하고 음, 뭐 자기 이제 다 안다고 하고 뭐 이제 예수 뭐 믿었으니까 뭐 천국 당연히 가겠지 하는. 어, 어, 그래서 당연한 신앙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어, 우리가 부모로부터 어, 모태로 온 것도 은혜고, 근데 그 은혜를 가볍게 여기는 것도 어, 교만이잖아요. 그리고 예수 안 믿는 와중에 예수 믿기 위해서 몸부림치면서 목숨 걸고 오신 분들도 있고, 이런저런 핍박하는 예수 믿으면서 그 소중함을 아는 것, 예수 믿고 기도하는 것, 어, 우리 자녀들이 에, 아마 우리는 믿지 않는 형제를 만나고 또 결혼을 했지만, 아마 우리가 우리 자녀들이 결혼할 때는 안 믿는 집안, 그 자녀만 믿는 집안이랑 만약에 연애한다면 부모님들이 반은 좋아도 하지만 반은 또 근심도 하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 반은 걔가 본인이 예수 믿는 것에서는 귀하고 혼자라도 예수 믿는 건 소중하게 여기지만, 반은 또 그 믿지 않는 가문 안에 또 어, 가야 되는 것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음, 백 퍼센트 그걸 이렇게 만족하지 않는 부모들이 아마 지금 예수를 잘 믿는 모습 아닐까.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우리 딸 요즘에 와서 얘기해두면 이런 이런 어, 형제 뭐 이런 이런 가, 이 아이들 얘기를 이렇게 들어보면 어 근데 모태로 믿는 애들 보면 엉망진창 애도 많아. 아, 다 믿는다고 하는 거는 안 그런 애도 많은데, 자기 혼자 예수 믿는 애는 목숨 걸고 그냥 열심히 그냥 새벽부터 뭐 교회 일을 다 감당하는 것도 있는 것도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참, 근데 어, 어떤 사람을 만나든 주님을 만나는 우리 자녀들이 누굴 만나든 그런 만남 안에 있으면 감사한데, 어, 참 그래도 부모 욕심은 다 조건이 다 맞았으면 하는 마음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우리 부모의 마음이 아닐까. 근데 하나님은 그 우리를 인도하신, 우리를 끌어내신, 우리를 저주에서 끌어내신 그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그 마음이 항상 감사가 있죠. 그래서 사람을 만나는데 감사가 넘치고 있다. 아, 그러면 아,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넘치고 있는 그 믿음은 어, 하나님 보시기에 귀하지 않겠나 생각이 드는 것처럼 여러분과 제가 오늘 어떠한 상황에도 먼저 감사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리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십니다. 성경이 에, 만들어지기까지가 이천 년 정도가 돼요. 성경이 언제 완성되면요, 어, 포로기 시대에 이 성경이, 성경이라는 이 책이 나왔대요. 포로기 시대. 그러면 창세부터 성경까지는 어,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고 이끌어간 시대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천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 와서 이 성경이 우리가 이천 년 전의 말씀을 또 지금 보고 있어요. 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가 어, 변함없이 영원하게 인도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매일매일 발견합니다. 그래서 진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저도 요즘에 바빠가지고 말씀을 계속 많이 못 보는데, 어, 여러분 말씀 보는 거 소중히 여기고 감사하고 기도하고, 어, 하나님 앞에 적어도 중직자들은 하루에, 목회자들은 뭐 장을 넘어가야 되겠지만 중직자들은 적어도 하루에 기본적으로 우리가 베이스를 깔고 있는, 지금 우리가 보내주고 있는 그거는요, 그냥 온 성도들에게 보내는 거예요. 아이들이든 어린이든 하루에 그 정도는 읽어라. 근데 중직자는 적어도 그 배로 계속 말씀을 묵상해요. 안 그러면 반드시 마귀는요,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삼키기 때문에 그냥 어, 어떤 직분하고 상관없어요. 말씀 앞에 서지 않고 기도하지 않으면 음, 기다리고 있어요. 때를. 아무 일이 아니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마귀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제가 감사하고 매일 어, 적어도 삼십 분 한 시간, 실은 삼십 분이란 기도도 없더라고요. 기본이 한 시간이래요. 기본. 하루에 기본적으로 기도해야 될 양이 한 시간이래요. 적어도 한 시간, 아침, 저녁, 또 중간중간에서 한 시간을 채워나가는 기도. 계속 주님과 온전히 기도하면서 나가면 큰 문제 없다는 거예요. 어려운 문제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돌보고 계시고 인생의 뒤로 깨지는 문제들은 어, 마귀가 막 흔드는 문제들 같은 것들, 하나님은 시험하고 낮추사 복을 주하기 위한 테스트가 있지 우리를 뒤로 깨지게 하는 문제가 하나님이 주신 게 없단 말이에요. 욥도 하나님 테스트하여서지 뒤로 깨지는 문제가 아니에요. 욥의 믿음을 보시고 욥의 고난을 통해서 그를 빚어가시는 인생이지, 우리가 보시, 우리가 보기에는 뒤로 깨진 것지만 하나님의 보신 관점에서는 그를 낮추시고 그를 시험하고 계시는 것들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과 제가 믿음의 분량 안에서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 가운데 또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하루하루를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귀한 하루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첫 시간이 중요해요. 첫 자녀가 중요해요. 하나님의 첫 자녀 어, 하나밖에 없더라도 그 하나님이 보는 첫 자녀. 여러분, 그래서 어머니들이 그러더라고요. 처음에 첫 낳을 때 그 아들이든 딸들은 처음에 아기 낳을 때 그 감격과 그때의 마음은 어, 뭐 말로 표현할 수 없고 비교할 수 없대잖아요. 그래서 첫 자녀 낳을 때 남편들이 그때 잘못하면 평생에 기억합니다. 처음 그 임신해서 애 낳을 때 잘못된 것들은 평생 간다. 둘째, 셋째 때 뭐 크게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근데 그만큼 그 처음에 그 소중함, 하루의 이 처음 시간 주님과 온전히 만나시고 온전히 기도하고 감사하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하나님께 감사. 이십 편, 삼십육 편은 계속 감사를 고백하게. 얼마나 지면이 모자랄 정도예요. 더 많은 감사가 있는 것을 이 정도로 줄인 것 같아요. 여러분과 제가 오늘 어렵고 힘들고 마음이 복잡하고 또 몸이 피곤하고 지쳐도 제 중요한 것은 입술라도 감사하고 하나님께 그 맡기고 하나님 감사함으로 오늘 고백하다 보면 하나님이 형편을 아시고 상황을 아시고 문제를 아시면서 그 입술의 고백으로 바꿔주시고 또 변화시켜주시고 역전시켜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이 아침에 이 시편 백삼십육 편 말씀처럼 어, 감사. 다른 거 잘 안 되면, 기도가 안 되면 여호와께 감사합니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쨌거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 그래도 막 세상에 여러 가지 문제 문제지만 하나님 그래도 내가 견디고 또 기도할 수 있는 힘이라도 줄 수 있는 이 자리에 있다는 것에 감사합니다. 이것도 못할 수 있는 문제 있는데 그렇게까지는 또 끌어가지 않으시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문제 앞에 감사하면 여러분, 어, 하나님이 좁은 길 같지만 하나님이 시온의 대로처럼 보호하시고 끌어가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책임지는 귀한 믿음의 가정과 자녀들일 줄 믿습니다. 그 믿음 앞에 오늘 여러분 안에 또 감사할 것들이 있다면 감사하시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워도 하나님 앞에 더 어려운 과정 가운데도 또 인도하신 걸 바라보고 또 오늘 그 문제 앞에라도 감사하다 보면 하나님이 또 그 믿음 보시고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 역사이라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주여 삼창하시 기도할 때 오늘 백삼십육 편처럼 여호와께 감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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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오늘 여러분 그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여러분과 제가 오늘 하루 또 그 믿음대로 기도하고 달려갈 수 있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하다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예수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Let's go, yes, let's go. 주여 예수 이름으로 let's go, let's go. 주여 예수 이름으로 let's go, 예수 이름으로 let's go. 아버지 하나님 바라바라 디알라 카야라 디알라 let's go, 예수 이름으로 let's go. 주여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주여 여마카야 let's go, 예수 이름으로 let's go. 아버지 여러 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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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주여 예수 주여 예수 주여 예수 카야 let's go. Let's go. 예수 이름으로 let's go.